자, 7강에서 9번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도 아마 9번, 10번 이렇게 두 지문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면은 자, food packaging waste is a troublesome issue in the United States. 자, 미국에서 자, 음식 포장지 쓰레기라고 해석을 해볼까? Packaging waste니까 포장 쓰레기, 포장지 쓰레기는 문제가 되는 이슈입니다. 미국에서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 보시면 trouble이라는 말과 some이라는 말이 합쳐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trouble은 문제잖아. some이라는 말을 이렇게 뒤에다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기도 해. 그래서 troublesome이라고 하면 문제가 되는, 뭐 골칫거리가 되는 정도가 되겠지. 자, each year, 매년 an enormous amount of packaging is thrown out while only half of it is actually recycled. 자, 매년 엄청난 양의 포장지가 버려진다. While 뭐인 반면에 그것들 중에서 오직 절반만이 실제로 재활용이 되는 반면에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다. 자, 해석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 뭐 절대 어려운 건 아니고. 자, 이거 수동태지. 원래 throw out이라고 하면 버리다 라는 뜻인데 포장지 쓰레기는 버려지는 거니까 수동태 썼다라는 거 한번 눈여겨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것들 중 절반에서 그것은 그 버려지는 포장지를 말하는 거겠지. 버려지는 포장지 중에서 절반만이 재활용이 된대. 여기도 수동태 쓴 거 보여? 재활용 되는 거니까 수동태를 써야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 이 부분을. 뭘 짚겠냐라고 하는 거냐면 이 부분을, 왜 이래 이거. 이 부분을 우리 문장 전환을 한번 해볼 거거든. 가능하면 내가 영상에선 문장 전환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얘는 해볼게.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with only half of it actually recycled. 자, 이렇게 한번 바꿔서 적어볼래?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떤 문장이 되는 거냐면 밑줄 또 쳐보자. with에다가 이렇게 밑줄을 쳐보고 only half of it에다가 밑줄 쳐보고 actually recycled에다 이렇게 밑줄을 쳐보자. 그럼 얘는 부대 상황, 아니 글씨 왜 이래? 부대 상황이 돼.
자, 왜 뜬금없이 갑자기 부대 상황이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해석이 똑같을걸? 자, 다시 한번 볼게. 자, 매년 엄청난 양의 포장지가 버려진다. 뭐 하면서 뭐 하는 반면에 그것들 중 오직 절반만이 실제로 재활용이 되는 반면에. 자, 요걸로 한번 해볼게. 매년 엄청난 양의 포장지가 버려진다. 뭐 하는 채로? 그것들 중 오직 절반만이 실제로 재활용되는 채로. 똑같지? 거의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부대 상황으로 바꿨을 수 있는데 요 while로 시작하는 부분을 부대 상황, with로 시작하는 부대 상황으로 바꾸다 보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겉으로 딱 봤을 때 뭐가 달라? while이 with로 바뀌었고 또 뭐가 다르지? 뭐가 다르지? is가 없어졌지? Is가. Is가 없지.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위에다 적어볼게. while 같은 경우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is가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with 같은 경우를 가지고 이제 부대 상황을 만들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뒤에 따라 나오기 때문에 비동사가 들어갈, 동사가 들어갈 자리는 없는 거야. 그래서 is가 빠지고 그냥 recycled라는 pp가 딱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 부분이 좀 다르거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걸 가지고 출제하는 사람이다, 내가 출제자다라고 하면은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내볼 생각을 할 것 같아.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변형 문제를 만들어서 제공을 할게. 알겠지? 일단 내용은 이해하고 있자. 자, 얘는 지울 거야. 필기했지? 어, 앞으로 가서 필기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못한 사람은. 자, this has become a serious environmental problem. 자, 이것은 심각한 환경 문제가 되었다. Which has led some Harvard University scientists to come up with a unique solution. 자, 계속적 관대니까 얘는 그리고 그것은으로 한번 해보자. 그리고 그것은 심각한 문제가 되었는데 그리고 그것은 이끌어 주었다. 이끌어 주었다. 어떤 하버드 대학교 과학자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이끌어 주었냐면 come up with, 떠올리도록 이끌어 주었어. 독특한 해결책을. 그게 뭐야? 먹을 수 있는 포장지. edible. 먹을 수 있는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포장지 쓰레기가 문제가 되니까 아예 먹어서 없애버릴 수 있는 포장지를 <laughs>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지. 자, this packaging can be used to make wrappers or bottles for any food and it actually takes the taste of whatever it contains. 자, 요 문장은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나왔는데, 자, 우선은 첫 번째로 여기 밑줄 쳐봅시다. 자, be used to make. 이거는 사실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올라와서 수없이 많이 봤기 때문에 뭔지는 좀 알았으면 좋겠어. 필기를 하기도 조금 민망한 <laughs> 부분이긴 하거든. 일단 보시면 이 패키지는, 그러니까 이 포장지는 사용될 수 있어. 뭐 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어.
뭐랄까, 포장지나 물병을 만들기 위해서 정도가 되겠지. 다시 이 packaging은 사용되어질 수 있다. 포장지나 물병을 만들기 위해서 해서 저 부분에다가 별표 하나 쳐주자. 이 부분이 사실 되게 많이 나오는 부분은 맞아. 근데 또 그만큼 시험 문제로 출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틀리면 안 되겠지. 내가 이제 여기서 이 얘기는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할게. making 하면 안 돼. be used to ing 하면 익숙하다가 돼버리지. 그 다음에 비동사 없애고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하곤 했다가 돼버리지. 그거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혹시 모르면 학원에 와서 질문하자. 그건 내가 뭐 혼내겠냐? <laughs> 알려줘야지. 자, 아무튼 이 포장은 사용되어질 수 있다. 포장지나 물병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음식이든지를 위한 포장지나 물병을 만들기 위해. 그리고 it actually takes the taste of whatever it contains에서 whatever 부분이 좀 중요하겠다. 이 밑줄 한번 쳐보자. whatever. 자, 그러면 whatever는 무엇이든지 가 맞잖아. 우리가 생각할 때 whatever는 무엇이든지라고 보통 해석을 하지. 근데 얘는 좀 길게 해석을 해볼게. 요렇게. 그래서 그것이 담고 있는 무엇이든지라고 해석을 해보자. 할 수 있겠어? 그것이 담고 있는 무엇이든지의 맛을 가진다. 자, 그 포장지는 실제로 그 포장지가 담고 있는 무엇이든지의 맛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포장지가 과자를 이렇게 감싸고 있으면 포장지가 과자 맛이 난다. 햄버거를 감싸고 있으면 포장지에서 햄버거 맛이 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자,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하거든. 이건 아예 외워버릴 거야. 물론 내가 이제 학원에서 실제로 제공하는 자료에서도 외우자라고 분명히 얘기를 할 건데 다시 한번 밑줄을 쳐놓자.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Whatever it contains라는 저 부분이 되게 중요해서. 자, 그 다음에 This packaging was first used in December of 2012. 자, 보시면 이 packaging은 처음으로 사용되었어. 2012년 12월에. 자, 근데 2012년 12월이 언젠데 하면서 이제 관계부사로 뒤에서 수식을 하지. 물론 여기 콤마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 관계부사야. 자, 이때가 뭐 했을 때냐면 Fast food chain in Brazil introduced edible wrappers for their hamburgers 하고 이렇게 닫아볼게. 자, 패스트푸드 체인점이, 브라질에 있는 패스트푸드 체인점이 도입했어. 먹을 수 있는 포장지를 햄버거를 위해서. 햄버거를 위한 먹을 수 있는 포장지를 도입했던 2012년 12월에 처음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소비자들은 되게 단순히 단지 소비자들은 단지 bite into the wrapper, 그 포장지를 씹어 먹을 수 있었어. 그리고 eat everything, 모든 것들을 다 먹을 수 있었어. inside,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먹을 수 있었어. 뭐 하지 않고 needing to unwrap it, 그것을 벗길 필요 없이. 됐어? 그것을 벗길 필요 없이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unwrap, 이거 혹시 안 어렵지? un 플러스 wrap이잖아. 그러니까 wrap이라는 말이 포장하다라는 말인데 앞에 un이라고 붙여서 반대말이니까 포장을 벗긴다라는 뜻이겠지. 다음 거. It is unclear whether or not this new packaging will be used by other businesses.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해서 가주어 진주어로 생각하자. 가주어 진주어. 사실 이 whether라는 말이 진주어로 등장하는 게 많진 않거든. 근데 여기 등장했네. 그래서 명백하지 않다. 뭐인지 아닌지는 명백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그래서 이 새로운 포장지가 다른 비즈니스에서도 사용될지 아닐지는 명백하지 않다. 됐어? 이 새로운 packaging이 다른 비즈니스에서도 사용될지 아닐지는 명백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it will help protect the environment. 그것은 환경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거야 라고 해석을 할 거야. 자, 이제 디테일 들어갑니다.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 자, 우선은 whether or not 이라고 얘기를 할 때 이렇게 or not이 딱 뒤에 달라붙어 있을 때는 if 쓸 수 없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법 공부를 하면서 if whether를 같이 묶는 경향이 있거든. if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외운단 말이야. 근데 지금 같은 케이스에서는 or not이 뒤에 딱 붙어 있을 때는 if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if 안 된다라고 이렇게 한번 적어두고 그 다음에 사용되는 거니까 이렇게 수동태 썼다라는 거 볼 수 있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뭐야? 대명사. 이거 뭐야? 대동사. 다 알아야 돼. 자, 대명사, 얘는 대동사. 이렇게 갈 건데 대명사는 이제 누구를 가리키는 것 같냐면 예. 새로운 packaging을 나타내는 것 같아. 이 새로운 packaging이 만약에 이 새로운 packaging이 사용된다면 이렇게 가는 거지. 그래서 is 뒤에 생략된 말이 뭐냐면 used. Used by other business가 여기 생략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혹시 모르면은 와가지고 질문해야 돼. 그냥 멍하게 있지 말고. 자, 필기는 일단 이렇게 하는데 모르면 질문 꼭 합시다. 꼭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뭐 환경 보호하는데 도움을 줄 거야 하면서 글이 끝나버렸어. 자, 그래서 살짝살짝 터치를 하는 식으로 글을 한번 훑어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 갑니다. 자, people of all cultures laugh. 자, 사람들인데 모든 문화권의 사람들은 웃는다. 그리고 it is commonly believed that they do so when they find something funny. 해서 가주어 진주어인데, 자, 흔히 믿어진다. 흔히 생각되어진다. 뭐라고 생각되어져? 그들이 do so, 그렇게 한다고 믿어진다. 여기서 말하는 do so는 요거 laugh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뭐 일종의 대동사라고 생각하면 좋겠지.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라고 흔히 생각되어집니다. 뭐 할 때? 그들이 무언가가 재밌다고 생각할 때. 자, 여기서 find는 발견하다라기보다는 생각하다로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조금 더 어법적인 얘기를 해보면 find라는 말이 지금 5형식으로 활용이 되었어. 보여? 5형식으로 쓰인 거. 이럴 때는 생각하다라는 해석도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 무조건 발견만 하지 말고. 자, 하지만 최근 연구가 암시합니다. 최근 연구가 뭘 암시하냐면 instead of humor, 유머 대신에 웃음은 has more to do with social interaction. 유머는 사회적 교류와 더 많은 관련이 있다 라고 최근 연구가 암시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데, 자, 여기 밑줄 한번 쳐보자. have to do with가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야. 이거 아마 단어 외우고 들어왔을걸? 아닌가? 아무튼 뭐뭐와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more가 들어갔으니까 더 많이 관련이 있다. 더 많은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지. 자, 다시 한번 해볼게. 하지만 최근 연구가 암시한다. 유머 대신에 웃음은 사회적 교류와 더 많은 관련이 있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mildly humorous phrases uttered among a group of people까지 이렇게 닫아볼게. 여기서 utter이라는 말 자체가 말하다라는 뜻 혹은 이렇게 뭐 내 입 밖으로 내는 거 이런 걸 utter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래서 한 그룹의 사람들 사이에서 언급되어진, 말되어진 그냥 적당히 유머러스한 말은, phrase가 말이란 뜻이 있어. 그러니까 적당히 유머러스한 말. 그게 엄청 웃기지도 않은 거야. 그냥 한 그룹의 사람들 사이에서 언급된 그냥 뭐 그저 그만큼 뭐 그저 그런 웃긴 문장 정도는 30 times more likely to cause laughter. 자, 30배 더 웃음을 유발하는 경향이 있다. 30배 더 웃음을 유발하는 경향이 있다. 뭐보다? 우리가 그것들을 혼자서 들을 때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장 전환 간단한 거 한번 해볼게. 또 얘기를 하겠지만 뭐 수업 시간에 어차피 할 거야. 우리가 학원에 와서. 그런데 영상에서도 중요한 문장 전환은 안 하긴 좀 그래가지고 하나씩 하나씩은 좀 보고 갈게. 자, 요 부분인데 요 부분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너무 밑에 있다. 여기다 적을게. 자, 요 밑에 있는 걸 여기다 적는 겁니다. 자, 30 times as likely to cause laughter as 이렇게 쓰면 돼. 자, 일단 적어보자. 자, 이게 뭐 한 거냐면 이게 우리가 문답지 수업할 때도 했던 건데 배수 표현이라는 거거든. 배수 표현. 배수를 표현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이런 게 있어. 자, 배수를 먼저 적어. 자, 30 times가 배수야. 됐지? 그리고 비교급 than 써도 괜찮아. 그래서 뭐뭐보다 몇 배 더 뭐하다 이렇게 써도 괜찮고 아니면 as 원급 as를 써도 괜찮아. 됐어? 자, 이제 실제로 문장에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 배수 비교급 than 어딨나 보자. 자, 배수 비교급 than 보였지? 자, 배수 배수 as 원급 as as 원급 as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얘기야. 이 차이를 좀 구별을 했으면 좋겠어. 자, 일단 설명은 여기까지만 할게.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근데 이거는 학원에 왔을 때 시험 계속 보고 내가 피드백하면서 확인을 할 부분이야. 하셔야 되고. 자, 필기 못한 사람은 일시정지하고 필기합시다. 자, 넘어가서 자, the same goes for 이라는 표현 자체는 뭐뭐도 마찬가지이다. 뭐뭐도 마찬가지이다. 뭐뭐도 역시 마찬가지이다. 이런 의미인데 TV 시트콤에서도 마찬가지이다. People who watch them alone. 그것들을 혼자서 보는 사람들은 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웃어. 웃는 경향이 있어. 그리고 talk to themselves는 자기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니까 혼잣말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더 웃는 경향이 있고 혼잣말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보다? 웃기보다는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지금 상황을 우리가 맥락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자. 사람들이 웃는 건, laugh 하는 건 내 옆에 누가 있어야 웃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글이잖아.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혼자서 시트콤을 보는 사람들은 그냥 smile만 해. 그러니까 웃지는 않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얼굴에 약간 미소는 띠는데 막 낄낄거리면서 웃는 건 안 한다. 그러니까 혼잣말 정도만 한다. 뭐라기보다는 웃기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안 웃는다라고 생각해야 돼. 알겠어? 안 웃는 거야. 안 웃는 거. 자, 다시 혼자서 보는 사람은 웃기보다는, 그러니까 안 웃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알겠지? 자, 하지만 watching with someone else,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과 함께 보는 것은 whoever it is, 그게 누가 됐건, 동명사 주어지. 다른 사람과 함께 보는 것은 그게 누가 됐건, 여기까지 주어라고 쳐볼게. 보는 것은 확실히 낄낄거림을 유발한다. giggle, 이게 낄낄거린다라는 뜻입니다. 낄낄거리는 것을 유발합니다. 자, however funny we find something. 자, find, 여기서 find는 생각하다. 아까도 한번 나왔지. 요 부분 해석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무언가를 아무리 웃기다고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갈 거야. 다시 우리가 무언가를 아무리 웃기다고 생각하더라도, 자, 해석 잘합시다. 요 부분은 어떻게든 문제를 낼 가능성이 많거든. 자, 요 부분 우리가 무언가를 아무리 웃기다고 생각하더라도 우리의 웃음은 시그널이야. 신호야. 신호야. 어떤 신호야? 우리가 보내는 신호야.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뭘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뭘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그들의 동행을 즐긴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동행을 즐긴다는 거는 네가 옆에서 좋아. 네가 옆에 있어서 좋아. 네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이라서 나는 너무 기분이 좋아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일종의 신호 같은 겁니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이렇게 하면 이제 7강이 끝나버렸어. 7강이 10번까지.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